아, 근데 드라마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오, 저, 저 드라마가 어제도 보고 좀 찍, 찍으면서 보면서 좀 놀랐는데 어, 스케일이 되게 커요.
오.
뭔가 되게 이렇게 알콩달콩 재밌는 요소들이 많이 있어서 그런, 그런 쪽으로 여러분께서 많이 생각을 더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어, 스케일이 지금까지 제가 촬영했던 드라마 스케일 중에 가장 크고 어, 막 살짝 살짝 이렇게 모니터를 하는데 어, 너무 와 멋있다 이런, 이런 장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도 요즘 사실 이렇게 힘들면서도 드라마 촬영하면서 체력이 어쩔 수 없이 떨어지니까 힘들면서도 아주 설레거든요. 촬영장 막 가고 싶고 어, 진짜 <laughs> 잘해주세요. 좀 저희 촬영장 스태프분들이 조금 좀 유별나게 착하시고 좀 정말 sweet하신, 서윗하신 분들이 <laughs> 많이 모여 계셔가지고 진짜 저를 막 너무 챙겨주시고 항상 막 이렇게 최고의 컨디션을 만들어 주시게, 주, 주게끔 그렇게 해주셔서 촬영하면서 참 사랑을 많이 받는구나라는 걸 느끼는 요즘이고 어제 어쨌든 촬영을 하고 오늘 이제 새벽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어제 좀 제가 막 소리를 엄청 지르는 씬을 촬영을 해가지고 그게 좀 길어지다 보니까 목이 살짝 쉬었어요, 사실.
아, 그래서 목이 맞아, 맞아.
그래서 아, 노래를, 노래를 어떡하나 이걸 고민, 걱정을 해서 아까 리허설 맞춰볼 때까지만 해도 아, 이거 걱정이다. 내가 콘서트 다섯 시간 반을 하고도 이르, 이렇게 목이 많이 쉬지 않는데 오늘 좀 말할 때 목소리가 살짝 쉬있긴 할 거예요. 그래서 아, 노래가 걱정인데 했는데 다행히 노래 부를 때 우리끼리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무대는 진짜 분위기거든요. 그래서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진짜 콘서트 할 때 느꼈던 뭔가 그런 이렇게 찌릿찌릿하고 간질간질한 것들을 느끼면서 그러니까 관객분들이 다 만들어주시는 거라 오랜만에 또 콘서트 이후에 또 이런 걸 느껴보네요. 이게 관객, 관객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네, 걸 느끼고 가고 어, 오늘 아침에 그날에 하나 먹어서 몸은 멀쩡해요. 근육통이 좀 있어가지고 먹었는데 지금은 아주 뭐 가뿐합니다. 완전 완, 아, 하나도 안 아파요. 하나도 안 아프고 그냥 지금은 목만 좀 쉬었을 뿐인데 아침에 아픈 거예요. 그래서 그날엔을, 그날엔을 먹었더니 지금 뭐 새로 태어난
와, 그날에!
어, 그래서 어쨌든 걱정이 좀 있었던 오늘, 어, 팬미팅이었는데 기분 너무 좋게 네, 돌아가고 또 팔레트를 좀 오늘 잘하고 싶었는데 마지막 뭔가 진짜 마지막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제가 되게 많이 고마운 곡이거든요, 팔레트는.
그날엔 짱!
그리고 아끼는 곡이고 막 많이 안 부르려고 일부러 좀 아끼는 곡이고 그랬는데 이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오늘 여러분께 꼭 잘 불러드리고 싶었고 준비를 했는데 어, 여러분 얼굴 보면서 부르니까 가성이 나오네. 이게 너무 신기하게. 그래서 기분 좋게 홀가분하게 돌아갑니다. 너무너무 즐거운 하루였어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아이유 씨 지금 촬영 때문에 힘내라고 어, 다 같이 화이팅 한번 외치고 우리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유 씨 힘내라고 아이유.